사랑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11월 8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교회에서 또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같이 나와서 교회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어요. 우리 같이 기쁨으로 찬양하길 원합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같이 찬양할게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한 번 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한 번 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한 번 더 할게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한 번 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 한 번 더. 당신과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걸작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흙으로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 나는 걸작품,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자, 한 번 더. 흙으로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 예쁜 작품. 작품 한 번 더. 흙으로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작품. 아멘. 이 시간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손을 가슴에 얹고 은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가진 지식, 내가 가진 지식 다 드려도 하나님, 하나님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 내가 가진 사랑, 사랑 다 드려도 십자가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 나를 위해, 나를 위해, 널 위해 만드신 세상 내가 가진 모든 것 드려 영광 돌리리. Thank you my Jesus. Thank you my Jesus. I love you Jesus. 사랑해요. 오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Thank you my Jesus. Thank you my Jesus. I love you Jesus. 사랑해요. 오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가진 지식 다 드려도 하나님, 하나님 은혜 나는 갚을 수 없고 내가 가진 사랑 다 드려도, 사랑 다 드려도 십자가, 십자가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 나를 위해, 나를 위해, 날 위해 만드신 세상, 내가 가진 모든 것 드려 영광 돌리리. Thank you my Jesus. Thank you my Jesus. I love you Jesus. 사랑해요. 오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Thank you my Jesus. I love you Jesus. 사랑해요. 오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예배하는 이 시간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요. 네, 이 시간 선생님 보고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눈 감고 이 손 그대로 선생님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두 손 그대로 모으고 나는 예배자입니다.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한자리에 다 모여 예배할 수는 없지만 있는 곳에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각 가정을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부모님들의 직장과 사업장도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에셀림을 통해 오늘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습니다. 마음으로 깨닫고 감사와 기쁨의 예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제9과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하나님이 주신 여덟 번째 계명은 도둑질하지 말라입니다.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치는 것은 나쁜 죄입니다. 도둑질을 해서는 안 됩니다.
남의 물건을 훔치면 벌 받는데.
네, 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의 사람들과 한 전쟁에서 지고 말았어요.
아이성은 조그만 성이라 대충 싸워도 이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너무 심하게 졌어.
말도 안 돼. 우리가 지다니. 하나님은 누군가 하나님의 물건을 훔쳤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졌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어째서 우리가 전쟁에서 지게 만드셨나요?
너희 중에 내 물건을 훔쳐간 자가 있다. 내가 알려준 방법으로 범인을 찾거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아간이라는 사람을 찾아냈어요.
이제 각 가문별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뽑힌 가문의 남자들은 제비를 뽑도록 해라.
내가 뽑히다니 들켰다.
아간, 네가 무슨 일을 했는지 고백해라.
아간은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을 훔쳐서 돌에 맞아 죽었어요.
<laughs> 하나님께 바친 물건 중 옷과 은을 훔쳤습니다.
저놈을 돌로 쳐서 죽여라!
네!
하나님은 우리가 도둑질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기를 원하세요.
사람들이 보지 않아도 하나님은 항상 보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렴.
아주 작은 물건이라도 주인에게 허락을 받고 쓰고 빌린 것은 돌려주어야 해.
도둑질을 하지 않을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반갑습니다. 바람이 점점 차갑게 불고 있는데 감기 걸리지 않고 잘 지내고 있는 거죠? 혹시라도 아픈 곳이나 불편한 곳이 있으면 담임 선생님께 이야기해주면 예배 때마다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좋아져서 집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도 예배당에서 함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말씀 시작해볼까요? 말씀청 준비되었죠? 하나님의 말씀 빵! 시작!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말씀 봉독하도록 할게요. 신명기 5장 19절 말씀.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라. 아멘. 여러분, 수상한 사람이 한 명 보이네요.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거나 빼앗는 짓을 하는 사람을 뭐라고 부를까요? 맞아요. 도둑이에요. 비슷한 말로는 강도, 도적이 있어요. 도둑은 다른 사람의 물건을 몰래 훔치거나 사람이 없는 집에서 몰래 물건을 빼앗아요. 도둑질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맞아요. 안 돼요. 하나님도 십계명에 도둑질을 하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바칠 물건을 도둑질한 아간의 이야기가 나와요. 과연 도둑질한 아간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늘 같이 8계명을 알아보도록 해요. 하나님이 주신 여덟 번째 계명은 도둑질하지 말라입니다. 모세가 얘기하네요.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는 것은 나쁜 죄입니다. 도둑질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남의 물건을 훔치는 건 죄가 되고 또 하나님의 벌을 받게 돼요. 여호수아와 그의 부하 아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의 사람들과 전쟁을 했는데 그만 지고 말았어요. 윽, 아이성은 아이처럼 작은 성이라 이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지다니. 말도 안 돼. 우리가 지다니. 흑흑. 아이성과의 전쟁에서 이길 거라고 생각했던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째서 우리가 전쟁에서 지게 만드셨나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진 이유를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 중에 내 물건을 훔쳐간 자가 있다. 내가 알려준 방법으로 범인을 찾거라. 그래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람들을 불러보아 제비뽑기를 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제비뽑기에서 도둑질을 한 범인이 뽑혔어요. 바로 아간이었어요. 헉, 내가 뽑히다니 들켰다. 아간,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 고백해라. 아간은 도둑질한 것을 사실대로 말했어요. 흑흑, 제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사실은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을 훔쳤습니다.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고 도둑질한 아간에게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저놈을 돌로 쳐서 죽이고 가족들과 재산들을 뭘 돌로 치고 불태워라. 결국 하나님을 속인 아간은 도둑질한 죄로 불태워져 돌무더기로만 남게 됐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도둑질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기를 원하세요. 저기 오른쪽에 모세의 눈 보이나요? 사람들이 보지 않아도 하나님은 항상 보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그래서 아주 작은 물건이라도 주인에게 허락을 받은 후 쓰고 빌린 것은 돌려주어야 해요. 그리고 절대 도둑질은 해서는 안 돼요. 우리 사랑부 친구들은 꼭 지킬 수 있죠? 문제를 통해 더 배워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을 몰래 훔친 사람은 누구인가요? 여호수아, 아간. 누구죠? 맞아요. 아간이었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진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누군가 하나님의 물건을 훔쳤기 때문이었어요. 바로 아간이었죠. 적용하는 부분이에요. 다른 사람이나 친구의 물건을 탐나서 몰래 가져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당장 찾아가서 도로 돌려주며 사과해야 해요. 꼭 그렇게 해야 해요. 도둑질하는 사람을 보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도둑질한 사람을 혹시라도 보았을 때는 경찰에 신고해야 해요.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요. 그리고 주변에 어른이나 선생님에게 가서 이야기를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배운 여덟 번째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우리 모든 친구들 다른 사람의 물건을 절대로 훔치지 말아야 해요. 꼭, 꼭 약속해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덟 번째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는 말씀 배웠습니다. 배운 말씀대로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말씀을 기억하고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사랑부 친구들과 가족들의 건강도 지켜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찬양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꼭 기억하며 이제 우리 믿음으로 나아가요. 한 주에도 우리 예수님 손 꼭 잡고 이제 우리 기쁨으로 나아가요. 놀라운 사랑 놀라운 사랑 온 세상에 전하며 승리해요. 우리 더욱 멋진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요. 네, 두 손 그대로 오고 눈 감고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친구들 이번 주, 지난주 말씀, 오늘의 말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말씀 기억하고 있나요? 이런 거였는데. 자, 우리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7계명 간음하지 말라. 네, 오늘의 말씀 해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따라해 볼게요. 제8계명 도둑질 하지 말라. 다시 한번 제8계명 도둑질 하지 말라. 선생님 따라서 율동까지 같이 해볼게요. 제8계명 도둑질 하는 거, 우리 도둑질 하는 걸 찾는 거잖아요. 도둑질 하지 말라. 다시 한번 제8계명 도둑질 하지 말라. 다음 주에도 꼭 외워와 주세요.
사랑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추운 날씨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코로나19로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 사랑부 예배실에서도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 알고 있죠? 교회에서는 철저한 소독과 방역을 하고 있으니 더 많은 친구들이 사랑부 예배실에 나와서 함께 찬양드리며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영상 예배를 드린 친구들은 담임 선생님께 오늘의 말씀 암송하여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게 보내고 다음 주에 꼭 만나요.
제7계명 간음하지 말라.